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NN NEWS 시작합니다. 올해 들어 집을 양도하는 대신 자식들에게 증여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부산 연제구에서는 지난해 1분기보다 무려 12배 이상 급증했는데 이유는 바로 세금이었습니다. 박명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다주택자들의 증여 움직임에 속도가 붙었습니다. 오는 6월로 예정된 양도세와 보유세 강화를 앞두고 세무사 사무실에는 증여 상담이 잇따릅니다.
종부세가 또 작년보다 세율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공시가격도 올라가고 하니까 역시 또 보유하기도 힘들고 그러면 방법이 이제 결국 증여를 통해서 세율을 낮춘다든지.
부산의 한 아파트 인근 부동산 중개사무소 역시 증여에 대한 상담이 최근 크게 늘었습니다.
재산세 부담이 많으니까 매도를 못하시고 그냥 증여가 다른 때보다는 전보다는 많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다주택자들이 세금을 내며 버틸지 아니면 팔지 혹은 증여를 통해 주택수를 줄일지 고민하던 중 증여를 선택하면서 나타납니다. 부산 지역 아파트 증여 건수는 올해 들어 실제로 급증했습니다. 아파트 증여 건수는 부산 연제구에서만 지난해 1분기 52건에서 올해 같은 기간 651건으로 12배 이상 폭발적으로 급증했습니다. 부산 진구도 마찬가지로 지난해 1분기 74건에서 올해 434건으로 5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부산 금정구도 4배 이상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시장 매물을 늘리고 집값을 안정화하기 위해 다주택자에 대한 세금을 강화했지만 증여 급증으로 오히려 매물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다주택자들의 매물이 시장에 나와서 공급이 좀 더 늘기를 원했던 정부로서는 오히려 그 반대 현상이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다주택자들은 6월 1일 기준인 보유세도 부담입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에 세금을 매기라는 정부 정책이 의도와 다른 결과로 이어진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KNN 박명선입니다.